이 국민들이 이부적 저부적 하고 지금 여기에 가면 어떻고 저기 가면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그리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왜? 하나의 길을 찾으려고 하기에 전부 도둑놈들 거짓말만 하니까 바른 말 하는 게 옳은가 저기 옳은가 이 몰라요. 지금 아이까지 젊은 아들도 잘 모르고 남하는 사람은 남하는 사람들 정해서 우리끼리 이야기하는데, 우리가 공화당을 해가지고 놈들 앞에 어쨌든 모범이 되도록 철두철미하게 나쁜 짓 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걸어가는 것도 바로 걸어가고 행정도 바로 하고 이렇게 하자고 그렇게 수년 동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서야 국민들이 보고 보는 눈이, 야, 공화당은 참 대단한 그 당이다. 똑바른 당이다. 저 당은 정말로 이 나라를 구할 수 있고 바로 해나간다. 그리고 소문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1호 우리 공화당으로 된다 이라니까 사람들이 많이 지금 우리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긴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왔을 때는 우리가 저서 해방이 돼가지고 해방이라는데 참 그 감옥소서 나오기만 나오면은 우리 공화당에 입당이 됐지만서 얼굴이 나타나고 뉴스가 나왔다 하면은 이 나라는 회까닥 디비질 뿐입니다. 그거 달라질 뿐입니다. 내 생각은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예, 우리 공화당 제1호의 당원 박근혜 대통령 이라 하면은 전부 다 따르깁니다. 그 벌들이 그 여왕벌 보고 따라가 열심히 하는 것과 같이 더욱더 앞전보다 더 철두철미한 여왕을 모시고 확실한 이 나라가 되도록 더 열심히 할 겁니다. 옆에서 말벌이 날라오든지 무슨 침범을 하더라도 더욱더 그 일하고 지키는 벌들이 더 강해지고 우리 공화당이 더 강해져 가지고 어지간하면 다 이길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걸 봐도 그렇고 내가 한마디 또 할 것이 있는 게 뭐냐, 내가 집에서 진돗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개를 키우고 있는데 좀 3년 전에 딱 1917년도 박근혜 대통령이 하야할 때 그 무렵입니다. 어떤 지인이 서울에서 귀한 지인께서 개를 새끼인데 하면 한 달 때 안 되는 진돗개를 저한테 주고 갔습니다. 저 삼천포에 코리아 상사 큰 회사인데 개밥 만드는 공장인데 그 형님이 내보고 네가 개를 좋아하니까 키우라. 거기 그쪽에서 여러 마리, 아홉 마리, 일곱 마리 나 중에서 그 한 마리를 내가 그분한테 주는 거를 내가 얻으십니다. 그것도 다 그 박근혜 대통령 집 근처에서 나오는 배, 그 배에서 나오는 개를 내가 키우고 있습니다. 근데 키워보기 3년 됐습니다. 제가 참 기가 찹니다. 이 개가요. 개가 아닙니다. 지금 보면 얼마나 영리한지. 내가 참 배가지 나가는 거 끈으로 배가지 딱 이 문가가 딱 식을 뭐 손으로 매매 문가 나간 것도 입으로 주디로 살살 풀어가지고 살살 풉니다. 전부 다 풀고 그 문을 열고 당기고 전부 요래 당기고 이 숙놈이 되네. 암내 저 동네 새끼나 이 뭐 새끼만한 게 있으나 그거 자꾸 갈라고 그래요. 예, 그래서 가가 얼마나 어디가 있기면 어디 가면 가 못 따라갑니다. 내 말을 가면 죽지 자기를 딱 듣고 교육도 안 시키는데도 그 종자가 그만 그런가 봐요. 저것만 하고 나하고 밥을 줘서 그런 게 아니고 그 뭐 훈련도 안 시키고 아무것도 안 시키십니다. 그랬는데 지 오른쪽도 알고 왼쪽도 알아요. 오른발 가면 오른발 주고 왼발 가면 왼발 주고 앉으라 가면 앉고 누우라 가면 눕고 뛰어라 가면 뛰고. 그 희한하게 그 참 내가 뭐 가르쳐준 것도 없는데. 그래서 아, 진돗개는 진돗개인가 반말 들으면 크기가 이만합니다. 얼마나 내가 힘이 운동하러 가는데 그 종자가 중에서도 좋은 기라. 그래서 내가 이제 왜 그러냐, 혈통 따라간다. 진돗개 저거는 혈통 따라가는갑다. 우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보고 나는요, 박근혜 대통령은요 그 혈통 다 따라가고 박정희 대통령 따라 혈통 따라갑니다. 사람인데 그 대단한 박정희 당 대통령님의 딸이고 큰딸이고 육영수 여사의 따님 아닙니까? 그 속에 그런 따님인데 이 나라를 얼마나 여물게 그 갖고 하나의 돈 한 푼 서도를 얼마나 아끼고 전략하고 국가의 대통령 됐는데도 그래 안 해요. 그 내가 마지막쯤 돼가지고 봤을 때 그 주위가 전 벨게이들이에요. 지금 와보면 그 속에 왜 멀리 사람들을 가깝게 아니 혼자 있느냐. 자꾸 지금은 사람하고 상대를 안 한다. 외부 모르는 사람들이 그 언론들이. 그래서 지금 내가 가만 생각해보면 그 지옥 같은 세상에 그 안에 함부로 뭐라 할 수도 없고 그 말 전화하면 한다도 말 뭐 최순실이가 대한 그 녹취를 가지고 이거 지네가 음해를 전부 하는 거 보면 이거 기가 차는 그 집안에 나 육영수 여사님 집안하고 박정희 대통령의 책을 내 큰 거 이런 걸 다 사가지고 보고 뉴스도 보고 대북 들은 것도 다 봤지만서도 정말로 그 혈육은 틀리고 그 분은 박근혜 대통령님은 아버지 엄마 튼튼한 혈육 속에 태어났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보필하고 앞으로 나오면 우리 공화당 또 공화당이지만서도 우리 그 조원진 대표님과 홍문종 대표.